오늘은 사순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함께 맛보는 귀한 시간, 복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사순절 기간은 예수님과 함께 여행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의 삶과 그 여정을 묵상하는 기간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과 함께 여행을 떠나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읽었는데요. 제가 말씀 준비할 때마다 여러 가지 번역본으로 함께 읽습니다. 근데 오늘 읽어보니까 새번역 성경으로 읽을 때가 제일 매끄럽게 이해가 되더라고요. 일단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그 들어가기 전에 오늘 말씀의 배경을 알기 위해서 조금 더 앞쪽을 읽어봐야 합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여러 성읍과 마을에 들르셔서 가르치시면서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셨다. 예수님께서 원래 갈릴리 지역을 중심으로 활동하셨거든요. 하지만 이제 서서히 예루살렘을 향해 여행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예루살렘을 향해 여행하고 계시는 바로 그때, 그때가 오늘 말씀의 배경이 되는 때입니다. 삼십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바로 그때에 몇몇 바리새파 사람들이 다가와서 예수께 말하였다. 여기에서 떠나가십시오. 헤롯 왕이 당신을 죽이고자 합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님을 말리고 있어요. 예루살렘에서 헤롯 왕이 예수님을 죽인다고 한다는 소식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 많은 사람들이 의견이 분분합니다만, 저는 이 바리새파 사람들이 헤롯 왕의 사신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던 바리새인들 중에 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죽기를 원하지 않기 때문에 미리 그 가는 길을 말리고 있는 중이죠. 근데 여기서 등장하는 헤롯 왕은 예수님께서 태어나실 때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그 헤롯 왕이 아닙니다. 벌써 시간이 삼십 년이나 지났잖아요. 자, 그때 그 헤롯 왕은 보통 헤롯 대왕이라고 불렀습니다. 근데 오늘 등장하는 헤롯 왕은 헤롯 대왕의 아들입니다. 헤롯 안티파스라고 불리는 헤롯 왕입니다. 헤롯 대왕이 죽고 나서 로마 황제가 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방식을 조금 바꿨어요. 헤롯 대왕 시절에는 헤롯 왕이 혼자서 이 이스라엘 지역 전체를 다 다스렸는데, 아버지가 죽고 나서는 이스라엘 지역을 헤롯 왕의 아들 셋이서 분할 통치를 하게 됩니다. 서로 나눠서 조금씩 나눠서 권력을 분배한 거죠. 그래서 이제는 왕이라고 하지 않고 분봉왕이라고 하는 말을 써요. 조금씩 나눠 가진 왕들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버지 헤롯 왕보다는 한 단계 낮아진 왕이 됩니다.
자, 헤롯 안티파스는 당시에 갈릴리와 베레아 지역, 그러니까 좀 이스라엘 위쪽에 동네에 있는 그 지역을 다스렸고요. 빌립은 갈릴리 바다의 북동쪽, 그리고 아켈라오는 유다와 사마리아 지역을 다스리게 되는데, 나중에 이 아켈라오가 너무 주민들을 억압하는 바람에 반란이 일어나요. 그래서 그 사람을 쫓고 대신 들어온 사람이 빌라도 총독입니다. 자, 이제 다시 헤롯 왕으로 돌아오면 이 헤롯 안티파스라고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사실 그렇게 좋은 사람은 아니에요. 세례 요한을 죽인 사람이 바로 이 헤롯 안티파스 왕입니다. 당시에 사람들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원망을 듣고 미움을 받았던 사람이기도 하고, 그렇게 지혜롭거나 인자한 왕은 아니었음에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왜 갈릴리 지역을 다스리던 헤롯 왕이 지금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것일까? 자기 관할 지역도 아닌데 왜 예루살렘까지 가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기다리고 있는 것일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유월절이 가까이 왔기 때문이에요. 유월절 명절이 되면 전국에 있는 사람들이 전부 다 유월절로, 유월절 명절을 치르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모여드는데, 사람들이 어, 다 예루살렘으로 모여드니까 왕들도 어쩔 수 없이 미리 와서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혹시 자기 지역에서 올라온 사람들이 그곳에서 말썽을 부릴까 봐 미리 경계 태세를 취하고 있는 거예요. 왕이라고는 하지만 사실 자기 지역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고의 책임을 왕이 져야 하거든요. 로마의 눈치를 봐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가뜩이나 신경이 곤두서 있는데 유월절이 되면 사람들이 많이 군집하니까 어떤 사고가 일어날지 모르거든요. 사람들이 많이 모이게 되면 아무래도 권력자들은 긴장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더군다나 한 나라를 세 명이서 이렇게 나눠서 다스리다 보니까 이 세 명의 왕들 사이에서도 묘한 긴장관계, 경쟁관계가 있는 겁니다. 서로 실적도 높여야 하고 자기 지역에 일어나는 모든 그 말썽들이 다 자기 약점으로 작용하게 되니까 아무래도 신경이 더 많이 쓰이겠죠. 게다가 이 헤롯 가문은 당시 국민들로부터 인정을 받지 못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늘 자기 위치가 불안불안했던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라고 하는 존재가 그 갈릴리 지역에서 계속해서 세력을 넓혀가고 있다는 소식을 들으니 영 거슬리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헤롯이 예수님을 죽이고 싶어하는 것도 이해가 되는 부분이 있어요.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바리새인들의 경고를 듣고 어떻게 반응하셨는지를 봐야 합니다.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가서 그 여우에게 전하기를. 헤롯을 그 여우라고 말씀하십니다. 가서 그 여우에게 전하라. 절대 예쁘고 고운 말은 아니죠. 번역을 아무리 고상하게 한다고 해도 이 정도 느낌이 오는 거예요. 사실 성경 말씀은 그렇게 상스러운 이야기를 함부로 번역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모르긴 몰라도 예수님께서 그때 당시에 말씀하셨을 때 아주 상당히 강한 말투로, 고운 말투는 아니었을 말투로 말씀하셨을 거예요. 아무리 분봉왕이라지만 갈릴리 지역의 최고 권력자인데 그런 사람을 대놓고 공개적인 사-, 상황에서 이렇게 여우라고 표현하셨다. 굉장히 위험한 발언인 거예요. 그 당시 사람들에게도 굉장히 인상 깊게 들렸기 때문에 오랫도록 기억에 남아서 성경에도 남은 거예요. 이 여우라고 하는 동물이 우리나라에서만 그렇게 이미지가 나쁜 건 아닙니다. 이스라엘에서 여우는요, 파괴하고 황폐하게 만드는 존재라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대요. 오늘날에도 이스라엘에는 여우들이 많이 살고 있는데요. 여우가 보통 들에 사는 들쥐들, 설치류들을 주로 많이 먹고 산다고 합니다. 근데 이스라엘에서는 포도 농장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포도 농사를 짓는데 이 포도원 농장 주변으로 돌로 이렇게 담을 세워놓는답니다. 담장을 세워놓는데 그 담장 사이사이에 쥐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여우가 이 들쥐들을 잡아먹으려고 담장 밑을 파헤치기도 하고 담장 위를 뛰어넘거나 하다가 이 담장을 자꾸 무너뜨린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들쥐를 잡아보겠다고 포도원을 막 뛰어다니다가 포도원, 포도밭을 망가뜨리는 일들도 많이 있었대요. 그러다 보니까 여우라고 하는 존재는 담장을 헐고 포도원을 망가뜨리는 파괴자가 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헤롯을 그런 이미지로 여우라고 부른 거예요. 이스라엘을 다스린다고 이야기는 하고 있지만 이스라엘을 황폐하게 하고 파괴하는 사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또 이스라엘에서 여우는 우리나라와 비슷하게 교활하고 악랄한 사람이란 뜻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하찮은 사람이란 뜻을 가지고 있기도 하대요.
여하튼 예수님께서는 지금 헤롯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있습니다. 헤롯은 이미 세례 요한을 죽였고 대단한 권세와 잔인함으로 수많은 사람들을 위협하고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헤롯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은 채 조롱하고 무시하고 비웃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헤롯에 대, 헤롯에게 대놓고 선전포고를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이어서 듣겠습니다. 보아라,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내쫓고 병을 고칠 것이요 사흘째 되는 날에는 내 일을 끝낸다 하여라. 그러나 오늘도 내일도 그 다음 날도 나는 내 길을 가야 하겠다. 예언자가 예루살렘이 아닌 다른 곳에서는 죽을 수 없기 때문이다. 자, 이 말씀을 좀 더 쉬운 말투로 어, 풀어볼게요. <clears throat> 헤롯, 여우 같은 어, 당신이 나를 죽이고 싶어 한다고. 그러든지 말든지 나는 오늘과 내일 늘 하던 대로 귀신 내쫓고 병 고치는 일들을 지금 해왔던 것처럼 계속할 것이다. 그리고 사흘째가 되는 날, 때가 되면 내 일, 내 사명을 끝낼 것이다. 당신이 나를 죽여서 끝내는 것이 아니라 때가 되면 내가 내 일을 마무리할 것이다. 그러니 오늘도 내일도 그 다음 날도 나는 내 길을 가야 하겠다. 당신이 아무리 나를 죽이려고 한다고 해도 내 길을 막을 수는 없다. 내가 가야 하는 길을 여기서 멈출 수가 없기 때문이다. 예루살렘이 아닌 다른 곳에서는 내가 죽을 수가 없다. 내가 예루살렘에서 죽기로 계획을 세워놓았기 때문이다. 이런 뜻이에요. 정말 세지 않습니까? 헤롯 왕 앞에서 조금도 거리낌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한 목적과 계획을 가지고 계셨어요. 자신이 감당해야 할 사명이 무언지를 확실하게 알고 계셨습니다. 지금 그리고 그 계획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예루살렘을 향한 여행을 가고 계시는 길이에요. 내가 내 사명을 감당하기 전까지 절대로 중간에는 죽을 수 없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께 사명을 받은 사람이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면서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시간과 능력을 주신 거예요. 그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달리 말하면 우리가 감당해야 할 사명이 있는 한 누구도 우리를 무너뜨릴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직 살아있는 이유는 우리가 명이 길어서가 아니라 아직 이 땅에서 우리가 해야 할 사명, 해야 할 일이 남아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나는 내 길을 가야 하겠다라고 하는 이 선포는 너무나도 위대한 선포입니다. 감히 헤롯 왕이 막을 수 있는 계획이 아닙니다. 예루살렘을 향해 가는 그 길, 예수님께서 가고자 하는 그 길은 구원의 길이고 승리의 길입니다. 하지만 예루살렘에서 기다리고 있는 것은 결코 영광과 기쁨의 길이 아닙니다. 헤롯이 애써서 죽이려고 하지 않아도 이미 그곳에서는 죽음이 기다리고 있어요. 십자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루살렘을 향해 가고 있지만 예루살렘에서 기다리고 있는 것은 배신과 모욕과 고난이고 십자가의 죽음이었습니다. 사실 사람들은 예수님의 그 큰 계획을 몰라줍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몰라도 너무 몰라줘요. 오늘 말씀에 이런 대목이 나와요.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에 품듯이 내가 몇 번이나 내 자녀를 모아 품으려 하였더냐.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에 품듯이. 암탉이 위협을 느끼면요, 새끼들을 전부 불러서 자기 날개 안으로 품어들입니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해 품으신 그 마음이라는 거예요. 어떻게든 우리를 살려보고자 자신의 온몸으로 우리를 막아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는 끊임없이 우리를 품으려고 하였지만, 그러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그 끝없는 사랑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불순종했던 역사였습니다. 우상을 섬기고 때로는 자신의 군대를 믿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의지했던 사람들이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이었어요. 결국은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까지도 거부하고 죽게 만듭니다. 예수님은 그리고 그 모든 결말을 예상하고 계셨어요. 자신이 버림받을 줄 알고 계셨다는 거예요. 그분의 그 짝사랑이 얼마나 슬프게 끝날지 알고 계시면서도 그 사랑을 멈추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내 길을 가야 하겠다. 이 얼마나 가슴 아픈 사랑의 고백입니까? 예수님의 사랑이 더욱 가슴이 아픈 것은 예수님의 사랑과 사람들의 마음이 너무나도 엇갈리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여행하며 걸어가는 그 길은 예루살렘을 향한 길입니다. 그 길에서 예수님은 헤롯의 협박을 만났습니다. 헤롯은 정말로 여우 같은 존재입니다. 이스라엘을 파괴하는 존재이고 교활함과 비열함으로 자기의 권력을 지키는 못된 지배자입니다. 예수님조차도 헤롯을 향해 여우라고 부를 정도면 얼마나 교활한 인간인지 알 수 있어요. 누구나 싫어할 만하고 누구도 미워할 수밖에 없는 그 사람, 그게 바로 헤롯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헤롯을 향해 여우라고 불렀을 때 아마 주변의 많은 사람들은 오히려 통쾌하고 기분이 좋았을 겁니다. 역시 예수님은 헤롯을 반대하는 사람이었어. 역시 예수님은 우리의 편이었어. 우리와 똑같이 예수님을 미워하고 계셨어. 그렇죠. 사람들은 종종 싫어하는 사람이 같을 때 친구가 됩니다. 공통의 적을 위해 때로는 원수가 되었던 사람들이 동지가 되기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즘 정치판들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사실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을 말리는 사람들이나 혹은 함께 끝까지 그 길을 걸어가고자 마음먹은 사람들이나 그 마음에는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었을 겁니다. 바로 헤롯과 로마 제국에 대한 미움의 마음이었죠. 그래서 예루살렘과 함께 예루살, 예수님과 함께 예루, 예루살렘을 향해 걸어가는 사람들은 메시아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그들의 그 모든 권력을 무너뜨려 주기를 원했어요. 예수님께서도 만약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끝까지 헤롯에 대한 반대와 미움의 태도를 유지하기만 했어도 결코 군중들에게 고난당할 일, 버림받을 일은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헤롯에 반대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게 아니에요. 헤롯을 무찌르고 로마 정권을 무찌르고 이 땅에 그런 정치적인 권력을 가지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게 아닙니다. 온 세상을 사랑함으로써 이 땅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종종 우리는 무언가를 반대하는 것으로 인생의 목표를 삼을 때가 있습니다. 부모님의 원수를 갚기 위해서 평생을 그 무술을 배우는 그 옛날 그 무협 영화 주인공처럼 무언가를 미워하고 반대하기 위해서 바치는 인생은 얼마나 황폐합니까?
오늘날 이 시대는 미워하고 반대하는 것을 삶의 목표로 세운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미워하는 것들에 의해서 우리의 정체성이 세워진다면 그 사람은 굉장히 부정적인 인간이 돼요. 반공이든 반이슬람이든 반동성애든 반페미니즘이든, 아니 그 반대편에선 그 무엇이든 상관없이 무언가를 반대하고 미워하는 것이, 그것이 바로 우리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누구라고 하는 것을 증명해주는 그 무엇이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반대하는 사람은 여러 가지 이유로 그것에 대해서 반대해요. 그런데 그 반대하는 사람들이 마침내 그 반대하는 것을 목적을 이루고 그것들을 무찔러 버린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그 안에서 또 분열과 다툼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되잖아요. 왜냐하면 반대를 위한 모임들은 결국 목적을 이루면 더 이상 함께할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분명히 잘못된 것들에 대해서 반대하는 것은 있어야 합니다. 비판할 것은 비판해야 하고 맞서 싸워야 할 때는 싸워야 합니다. 하지만 반대를 하되, 반대를 하기는 하되 무엇을 위한 반대인지, 무엇을 위한 비판과 싸움인지를 확실히 해야 합니다. 그 대상이 독재 정권이 되었든 혹은 타락한 교회가 되었든 그 무엇이 되었든 간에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과 헤롯을 비롯한 모든 권력자에 대해서 비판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비판적인 것은 예수님께서 그 모든 기득권자들을 심판하고 없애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아니기 때문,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완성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완성하기 위해서 그 사랑에 걸림돌이 되는 사람들을 향해서 돌이킬 것을 촉구하셨지만 예수님의 가치는 반대가 아니라 사랑이었고 구원을 이루는 데서 빛이 나는 겁니다. 우리 초대교인들 역시 끊임없이 로마 제국에 불순종했던 사람들입니다. 황제를 숭배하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그 거부하는 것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그 초대교인들이 황제를 반대해서 황제에 반대하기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잃어버린 게 아닙니다. 황제를 주님이라고 부르는 그 세상에서 우리는 황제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주님이라고 부르기 위해서 목숨을 버린 겁니다.
황제를 반대하기 위해서 그리스도가 필요했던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 신실하기 위해서 황제 앞에서 절할 수가 없었어요. 다른 우상들 앞에서 무릎을 꿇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초대교인들 역시 무엇에 반대하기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진정으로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 주님 가르침대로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온 힘을 다했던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젊은 시절 정말 정의롭고 빛나는 인생을 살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변질되고 타락한 인생들을 자주 보게 됩니다. 볼 때마다 안타깝기도 하고 배신감이 들기도 하고 하여튼 참 속상한 일이 아닐 수 없어요. 어쩌다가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변할 수 있, 변해야 했을까? 많은 생각들을 하게 만듭니다. 저는 그 사람이 그렇게 움직였던 삶의 원동력이 어디에 있었을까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됐어요. 잘못된 사회에 대한 냉철한 비판 의식도 시간이 지나면 흐려지거나 입장이 달라질 수도 있더라고요. 불의한 사람에 대한 증오나 미움도 시간이 지나면 점점 흐려지기도 해요. 역사상 그 어떠한 위대한 사상이나 철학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초대교인들은요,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삼백 년가량 그 긴긴 시간 동족에게도 멸시당하고 소외당하며 로마 제국에게 끊임없이 핍박당하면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켜냈어요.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 긴 시간, 절대로 이 터널이 끝날 것 같지 않은 그 긴 암흑의 시간 동안에도 절망하지 않고 견뎌낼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그들을 이끌었던 에너지가 복수와 미움과 반대의 에너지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을 이끌었던 힘은 사랑이었어요. 하나님에 대한 사랑, 그리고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 이웃에 대한 사랑, 원수까지도 품어 안으려고 하는 그 진정한 사랑이 그들을 견디게 했습니다. 변치 않게 만들었어요. 부정적인 사람은 세상에 온통 미운 사람만 보게 돼요. 하지만 기왕이면 우리는 무엇을 사랑하는 사람이었나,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사랑하는 사람인가 하는 것으로 우리를 나타냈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사랑만이 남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헤롯을 반대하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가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기 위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의 길을 가셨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나의 길을 가겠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길은 사랑의 길입니다. 우리를 사랑하는 그 길로 가시겠다는 겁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우리의 인생의 시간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을 미워하고 증오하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간절하게 이루고 싶은 그 사회, 그 세상, 우리가 만들고 싶은 공동체를 위해 이 땅에 마침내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가슴이 뛰는 그러한 삶을 살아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랑하기에도 정말 짧은 인생, 우리 온통 서로 사랑하며 우리가 가야 하는 그 길, 예수님이 가셨던 그 길을 힘차게 걸어가시는 우리 엘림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에 미워할 사람이 너무 많고 미운 사람도 많지만, 그러나 우리가 그 미운 사람 바라보며 가는 것이 아니라 사랑할 사람들 바라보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힘을 다해 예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진정 사랑의 사람으로 살 수 있도록, 그 길을 끝까지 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